오늘은 조금 깊이 있지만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제가 평생 들어본 가르침 중 가장 깊은 울림을 주었던 지혜로운 선생님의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 절대 없는 것 세 가지와 우리가 확실히 아는 것 세 가지, 그리고 우리가 절대 알 수 없는 것 세 가지에 대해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하시면 분명히 깊은 깨달음과 위로가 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혹시 함께 들으면 좋을 분들이 계시다면 꼭 나누어 주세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폭풍우가 몰아쳐도 마음이 평온한 것을 진정한 자유라고 합니다. 산에 오를 때 비도 오지 말고 바람도 불지 마라 이렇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비야 내려라 바람아 불어라. 나는 이미 좋은 등산화를 신었고 든든한 배낭을 준비했으니 그 정도는 걱정 없다. 이런 마음이 바로 참된 평안입니다. 처음 결혼할 때는 배우자가 그토록 완벽해 보였는데 함께 살다 보니 예상치 못한 면들이 보이고 내 몸에서 태어나 내 손으로 기른 자녀도 자랄수록 내 바람과는 다른 길을 걸어갑니다. 그런데 어찌 세상 모든 일이 내 기대대로만 흘러가겠습니까? 급류가 있으면 급류에 몸을 맡기고 잔잔한 물이면 여유롭게 흘러가면 됩니다. 세상이 내 뜻을 따르지 않는다고 해서 괴로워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저도 연세가 들어가니 한동안 연락이 끊어졌던 지인들로부터 소식이 들려옵니다. 세상을 떠나셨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안부 인사는 오지 않으니까 연락이 없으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신 것이겠죠. 얼마 전에도 오랜 친구분이 돌아가셔서 마지막 길을 배웅하러 화장장에 다녀왔습니다. 화장장 입구부터 상당차와 버스들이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관이 화장로에 들어가면 고인의 성함 아래 화장 진행 중이라는 전광판이 켜지고 한 시간 정도 지나면 화장 완료, 그리고 조금 더 기다리면 냉각 진행 중이라는 표시가 나타납니다. 예전에는 모든 과정이 세 시간 가까이 걸렸는데 지금은 두 시간으로 단축되었습니다. 시설이 현대화되고 운영 시스템도 효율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냉각이 끝나면 하얀 재가 차례대로 나오는데 한 사람의 일생이 두 개의 작은 단지 정도가 됩니다. 담당자가 정성스럽게 포장해서 가족들에게 전해드립니다. 가족들은 미리 준비해온 용기에 소중히 담아 집으로 향합니다. 갑작스러운 이별이 아닌 경우에는 요즘 가족들도 크게 통곡하지 않습니다. 어른들을 따라온 어린아이들은 휴게실에서 음료수를 마시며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몸소 저희는 편안한 이별을 맞았습니다. 라고 문상객들께 인사하는 유족도 계셨습니다. 그날 다섯 살 어린이도 함께 화장되었습니다. 작은 관이 들어갈 때 젊은 아버지는 등을 돌리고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이의 재는 한 움큼 남짓했을 것입니다. 재를 보면 순백의 가루에 연한 회색빛이 섞여 있습니다.
입자가 매우 곱고 고와서 바람에 날릴 것만 같습니다. 이렇게 한평생을 마감하는구나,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누구든지 마지막엔 이렇게 세상과 작별을 고합니다. 방금 전까지 숨 쉬던 사람이 순식간에 사라졌는데 남은 재는 유족들의 슬픔이나 그리움과는 별개의 것이고 단지 한 생명의 여정이 끝났음을 보여줄 뿐입니다. 죽음 후에는 대화가 불가능해서 돌아간 이는 산 사람에게 죽음이 어떤지 알려줄 수 없고 또한 죽은 자는 더 이상 의식이 없어 죽음 자체를 체험할 수도 없습니다. 인간은 그저 생을 마감할 뿐 죽음을 실제로 경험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무거움과 죽음의 가벼움에 대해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죽음이 이토록 담담하고 자연스러우니 우리는 남은 인생의 무게를 견뎌낼 힘을 얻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과도한 욕망을 품을 필요도 없고 무거운 짐을 지고 힘겹게 살아갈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죽음은 해가 지고 계절이 바뀌고 꽃이 지는 것과 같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죽음이 무서워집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그저 평소 하던 대로 양치를 하고 머리를 빗듯이 그렇게 자연스럽게 떠날 때가 왔구나 하며 미리 정리해둔 것들만 생각하세요. 돈을 많이 쓰지 말고 가자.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지 말고 떠나자. 미련을 남기지 말고 지저분한 흔적을 남기지 말고 가자. 빌린 것이 있으면 모두 정리하고 가자. 여분이 있으면 모두 나누고 가자. 입던 옷은 깨끗이 세탁해서 입고 가자. 이런 마음가짐으로 말입니다. 죽음을 앞두고 집안의 서랍장과 창고를 들여다보면 이 온갖 물건들 속에서 한평생이 다 담겨 있다는 생각에 씁쓸해지는 순간이 옵니다. 지금까지 내가 모아두었던 것들이 거의 대부분 별 의미 없는 것들이었다는 걸 임종을 앞두고서야 깨닫게 됩니다. 정말 하고 싶었던 일들은 아직 시작도 못했는데 왜 그토록 두 손 가득 쥐고 놓지 못하는 삶을 살았을까 하는 후회가 밀려옵니다. 인생이 아쉬움의 연속이라지만 욕심만 부리며 살았던 과거를 돌아보면 그 마음이 너무나 허무합니다. 내 삶이 공허하게만 느껴집니다. 이제부터라도 조금 더 가치 있는 것들로 내 인생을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제 동료의 할아버지는 지리산 자락의 작은 마을에서 평생 텃밭을 가꾸며 사셨다고 합니다. 그 할아버지가 세상을 떠날 때 손자를 부르셔서 마지막 당부를 하셨는데, 내 할머니가 매일 아궁이에 장작을 떼느라 고생이 많았다. 꼭 가스레인지를 설치해드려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이 유언이 정말 진실하고 따뜻하고 마음이 꽉 찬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은 참으로 죽음을 대수롭지 않은 것으로 매일 아침 달객의 모이를 주러 가듯이 담담하게 받아들이셨습니다. 이런 경지의 유언이 나오려면 깊은 지혜와 오랜 연륜이 필요한 것이죠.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삶은 무겁고 죽음은 가볍습니다. 죽음과 맞서 싸워서 이기는 것이 의학의 목표라면 의학은 언제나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러진 뼈를 맞추고 상처를 꿰매서 생명을 구하는 의사가 있어야 하지만 충분히 살다가 떠나려는 사람들의 마지막 여정을 존엄하게 도와주는 의사도 있어야 합니다. 죽음은 조용히 맞이해야지 정복해야 할 적이 아닙니다. 이제 충분히 살았으니 가야 하는 사람의 마지막 순간을 온갖 관을 연결해서 붙잡아두고 못 가게 하는 의술은 무의미합니다. 평온하게 세상을 떠나는 사람을 아쉬움 없이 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단순한 장례 절차에서도 진심 어린 애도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떠나는 사람도 보내는 사람도 의술도 모두 자연스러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재를 들여다보면 인생의 진리를 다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가벼움으로 삶의 무거움을 감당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대륙을 정복했던 알렉산더 대왕이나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하여 세계 최고 부자가 된 빌 게이츠, 영원할 것 같았던 소비에트 연방의 스탈린, 그들도 모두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현대그룹의 정주영 회장도 병상에서 투병하다가 결국 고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찬란하게 살다가 세상을 떠난 사람들 중에 누가 부러우십니까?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완벽한 답이 없습니다. 둘째는 완전한 비밀이 없습니다. 셋째는 진짜 공짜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음에 대해 확실히 알고 있는 것 세 가지는, 첫째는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는 것, 둘째는 홀로 죽는다는 것, 셋째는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죽음에 대해 알 수 없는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언제 죽을지 알 수 없다는 것과 어디서 죽을지 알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어떻게 죽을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태어나는 과정은 거의 비슷하지만 죽는 과정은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진가는 태어나는 것보다 죽어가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내가 세상에 왔을 때 나는 울었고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기뻐했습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는 모든 사람들이 슬퍼하는 가운데 나는 미소를 지으며 평안히 떠나가야 합니다. 그것이 인생을 가장 훌륭하게 산 것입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가세요. 걸을 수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 있고 이렇게 살아 숨쉬는 지금이 무엇보다 귀중하고 감사한 것입니다. 삶은 여행입니다.
가는 길에 쉬어가고 돌아오는 길에도 쉬고 또 중간중간 기회가 될 때마다 쉬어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너무 서둘러 살지 마세요. 나에게 주어진 매일매일의 삶을 그 자체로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며 고마운 마음으로 살아야지 하루하루를 마치 무슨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도구인 것처럼 소비해서는 안 됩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인생에서 성취를 강요하지 않았고 여행을 권하셨습니다. 우리는 일하러 세상에 온 것도 아니고 성공하러 온 것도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다 부수적이고 수단적인 것이지 우리 모두가 전생에 무엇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한 세상 즐겁게 지낼 수 있는 삶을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아직 삶의 선물을 받지 못한 수많은 영혼들이 우주의 넓은 대기실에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삶을 수단으로 여기지 말고 삶 자체가 목적임을 깨달으세요. 이 삶이라는 여행에는 특별한 목적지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니 이 여행 자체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멀리 여행을 떠나서도 괴로움과 스트레스만 가득하다면 그것은 진정한 인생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이야기와 경험들 속에서도 행복과 기쁨이 있는 삶을 살아가세요. 아름답게 나이 드는 사람을 만나면 세상이 참 좋아 보입니다. 나이 듦 속에 초라함이 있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멋이 있습니다. 아름답게 나이 드는 사람들은 늙지만 시들지는 않습니다. 늙음과 시듦은 글자로는 불과 작은 차이밖에 없지만 그 담고 있는 의미는 서로 완전히 반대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늙음과 시듦이 함께 오면 허무와 절망밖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늙음이 곧 시들미라면 삶은 곧 사라져감일 뿐입니다. 늙어도 시들지 않는다면 삶은 매일매일 새롭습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과 인격은 더욱 빛납니다. 더 성숙한 삶이 펼쳐지고 깨달음이 다가옵니다. 늙은 나이에도 젊은 영혼이 있습니다. 늙었으나 싱싱한 인격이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도 낡은 마음이 있습니다. 겉은 늙어가도 속은 날로 새로워지는 것이 아름답게 나이 드는 것입니다. 겉도 늙어갈수록 속도 더욱 낡아지는 것이 추하게 늙는 것입니다. 늙음과 시듦은 삶의 아름다움과 추함을 가르는 기준입니다. 누구나 태어나면 나이를 먹어갑니다. 하지만 몸은 비록 늙었지만 마음만은 언제나 싱싱함으로 살아간다면 평생을 살아도 늙지 않습니다. 아름답게 나이 든다는 것은 참으로 멋진 인생입니다. 경험 없이 날뛰는 청년의 모습보다는 깊은 품격으로 다시 태어나는 노년의 삶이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혹시 늙는 것이 두렵고 서글프십니까? 마음이 늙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싱그러움으로 바꿔보세요. 늘어가는 나이는 인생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그만큼 성숙해진다는 것이겠죠. 천천히 걸어도 빨리 달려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오직 한 번의 인생입니다. 어떤 이는 짧게 살다가 어떤 이는 오래 살다가 우리는 결국 가야 할 곳으로 떠나갑니다. 소중한 시간에 사랑하며 이해하며 사세요. 우리에게 주어진 둘도 없는 삶, 지난 날을 돌이키며 후회하기보다는 남은 날들을 아름답게 가꾸는 일에 희망을 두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행복한 세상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마침내 바람에게도 돌멩이에게도 보이지 않는 마음에게도 고마움을 느끼며 정다운 사람들과 따뜻하게 웃음을 나누면 마음이 부자인 사람이 됩니다. 법문 대본 수정본 연장편. 제가 어릴 적 시골에서 자랄 때의 일입니다. 우리 동네에 혼자 사시는 할머니가 계셨는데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마당을 쓸고 화단에 물을 주시곤 했습니다. 어느 날 그 할머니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얘야, 내가 매일 이 꽃들에게 물을 주는 건 꽃이 예뻐서가 아니란다. 물을 주는 내 마음이 예뻐지기 때문이지. 그때는 그 말씀의 깊은 뜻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지금 생각해보니 그분은 삶의 진정한 비밀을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베푸는 모든 선함은 결국 우리 자신에게 돌아와 우리를 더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요즘 사람들은 너무 많은 것을 갖고 싶어 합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를 원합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갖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입니다. 지난 겨울 산책하다가 한 노숙자분을 만났습니다. 추운 날씨에 얇은 옷을 입고 계셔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드렸더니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고맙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누군가가 제게 미소를 지어주셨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작은 친절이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버텨낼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삶에서 가장 값진 것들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가족의 사랑, 친구의 우정, 건강한 몸, 평온한 마음, 이런 것들은 아무리 부자라도 돈 주고 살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것들을 얻으려면 우리가 먼저 베풀고 나누어야 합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스님, 저는 왜 이렇게 불행할까요? 남들보다 더 열심히 살고 있는데 왜 행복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지난 한 달 동안 누군가를 진심으로 도와준 적이 있습니까? 누군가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 적이 있습니까? 그분은 한참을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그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분이 불행한 이유를 말입니다. 행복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남에게 기쁨을 줄 때 우리도 기쁨을 느끼고 남에게 사랑을 베풀 때 우리도 사랑받는 존재가 됩니다. 현대 사회는 경쟁이 너무 치열합니다. 어릴 때부터 남보다 앞서야 한다고 배우고 일 등이 되지 못하면 실패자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인생은 경주가 아닙니다. 각자가 자신만의 속도로 걸어가는 여행입니다. 제가 아는 한 청년이 있습니다. 명문대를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했지만 매일 우울해했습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고 있는데도 행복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회사를 그만두고 산골로 들어가 작은 카페를 열었습니다. 수입은 줄었지만 얼굴에는 미소가 돌아왔습니다. 이제야 진짜 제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더군요. 성공의 기준을 남이 정해주는 대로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억지로 살아가는 것보다는 비록 소박하더라도 자신답게 사는 것이 훨씬 값진 인생입니다. 또한 우리는 과거에 너무 매달리지 말아야 합니다. 이미 지나간 일을 후회하며 현재를 낭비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과거는 우리를 가르쳐주는 선생님이지 우리를 괴롭히는 적이 아닙니다. 미래에 대한 과도한 걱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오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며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있습니다. 내일 비가 올지 맑을지는 모르지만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늘 최선을 다하는 것뿐입니다. 어떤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얘야, 인생은 강물과 같단다. 때로는 급하게 흐르고 때로는 조용히 흘러간다. 하지만 물은 항상 바다를 향해 흘러가지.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결국은 평안한 곳에 도달하게 되어 있어. 이 말처럼 우리 인생에도 험난한 구간이 있고 평탄한 구간이 있습니다. 힘든 시기가 올 때는 이것도 지나갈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좋은 시기가 올 때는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매일 작은 기적들을 발견하며 사시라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기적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가지만 사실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선물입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오늘 이 깊은 가르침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전해드렸다면 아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지혜로운 이야기들을 계속 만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이지만 여러분의 삶에는 값진 선물이 될 것입니다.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소통해요. 오늘 법문을 들으시고 어떤 깨달음이나 느낌이 드셨는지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나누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 친구, 동료들과도 함께 나누어 주세요. 좋은 가르침은 나눌수록 더 큰 가치가 됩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